유동인구가 많은 지하철 삼 호선 홍제역 이 번 출구. 무려 십 년 전부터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해달라는 민원이 끊이지 않았지만 서울시는 설계안조차 손대지 못했습니다. 제동이 걸린 이유는 출구 바로 앞 건물주의 반대 때문. 설치 과정에서 개인 소유 땅을 침범하는데 이에 대한 대가로 이백억 원을 요구한 겁니다. 현재 이 번 출구 앞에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하려면 이 개인 사유지 중에서도 가로 세로 십오 센티미터 블럭에 약 열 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 이 자그마한 땅의 건물주는 이백억 원을 요구했습니다. 건물주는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장사가 안 될 것이라며 강하게 반대하는 입장입니다.
여기는 대청문도 건들 수가 없어요. 또 에스컬레이터 넣으면 그 지붕 있죠, 지붕.
네.
그 우리 건물 앞으로 가려져 버려.
길어진 줄다리기에 지역 주민들은 설치해달라는 민원 대신 포기를 택했습니다.
오래 뭐 이 상황을 지켜보신 분들은 오히려 하지 말라, 어, 이 건물값 올라가게 그렇게 공사 안 해도 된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
최근 개통을 마친 구 호선 삼 단계 석촌 고분역도 가게 간판이 가려진다는 이유로 모든 출구에 눈비 가림막을 설치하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각종 요인으로 지하철 편의시설이 무산된 곳은 서울에만 약 열여섯 곳에 달합니다.
설치가 가능한 여건이 되면 이제 설치를 저희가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이렇게 뭐 주민들 뭐 민원이라든지 사유지가 저촉돼서 안 되는 데는 이제 뭐 종종 발생하고요.
지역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고 편의를 위해서는 약간 양보를 해주시고 주민들께서도 많은 힘을 도와주시면은.
개인 이기주의로 제동이 걸린 지하철 곳곳의 편의시설. 승객과 교통약자의 편의를 위해 다시 한번 상생안을 고심해야 할 때입니다. tbs 박가현입니다.